주어진 문제에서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것의 최대값인데 얘는 위로 볼록인 그래프예요, 지금. 그쵸? 그리고 P는 양수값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살펴보시면 완전 제곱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니면 축방정식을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축방정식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값이에요. 마이너스 2 곱하기 a는 마이너스 2죠. 그 다음 b는 마이너스 2p가 됩니다, 지금. 그래서 얘랑 얘랑 양수가 될 거고 이렇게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2분의 p가 축방정식이 되네. x는 마이너스 2분의 p라는 것이 축방정식이 됩니다. 여기, 현재 여기가. 근데 최대값이라고 되어 있죠. 지금 최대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지금. 그쵸? 이것의 최대값이니까 여기가 최대값이 돼야 됩니다. 그럼 x에다 마이너스 2p를 집어넣었을 때 최대값이 나오는 거니까 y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2에다가 얘를 제곱하면 4분의 p의 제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2p가 되는 거고 x는 마이너스 2분의 p가 될 거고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1값을 갖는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가 될 거고 p제곱이 되네요. 플러스 p의 제곱이 될 거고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p, 마이너스 2분의 p의 제곱이 될 거고 얘가 넘어가면 얼마입니까? 넘어가면 2가 되겠죠, 지금. 그치? 이건 2분의 1 p 제곱이 되죠. 2분의 1 p의 제곱이 2가 되니까 p의 제곱이 4가 되는 거고 p는 뿔마 2인데 양수니까 p 값은 얼마가 돼야 돼? P라는 값은 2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p가 2니까 지금 여기에다가 여기 p 값에다 집어넣어서 요거일 때, 요 구간일 때 요 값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x의 제곱 p가 2를 집어넣는 거죠. 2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얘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보면 마이너스 1을 빼면 x의 제곱 플러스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되니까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지금. 그치? 자, 그래서 얘를 그래프를 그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에요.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리고 위로 볼록이죠, 지금. 그치? 위로 볼록이 이만큼의 그래프가 나온다고요, 지금. 여기 마이너스 1. 자, 근데 마이너스 3부터 어디까지? 0까지 해서 최소값. 그러면 여기는 한 칸 떨어졌고 두 칸 떨어졌죠, 지금. 그치? 최소값 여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가 더 내려갔으니까. 여기다 그래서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최소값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의 제곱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리 마무리하면 되겠죠, 지금. 그치? 뭘 하라고 했어, 지금 문제에서. P의 세제곱, P 값이 누구였어, 아까? P가 2였죠, 그쵸? 얘는 마이너스 9를 제곱하는 거죠, 지금. 그치?